아침에 일어났더니 비트가 칠만을 갔다 왔더라고요. 지금 칠만 근처에서 또 올라갈라 말라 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밤에 그래스 숏을 치고 잤단 말이죠. 그라스 받은 게 소량이긴 한데 이게 어제 클레임을 못 해가지고 못 팔았는데 오늘 장이 올라서 오히려 이득. 비트는 이렇게 오르는데 내 코인은 왜 안 오를까? 제가 가진 것 중에 사이버 커넥트라는 게 있거든요. 이거를 십이 불쯤에 샀어요. 근데 그 뒤로 쭉쭉 빠져가지고 지금 장이 이렇게 오르는데 삼 불이죠? 더 내렸죠? 노답, 개노답. 디와이오알.
빗썸엔 돈을 거의 빼가지고 돈이 많이 없는데 뭐 가지고 있냐면 스타크넷, 맥스플라, 가스 뭐 이런 거 있어요. 진짜 남들 다 가는데 혼자 뒤져 있는 희대의 쓰레기 코인. 스타크넷만 안 오른 줄 알았는데 엑스플라도 그대로죠. 오히려 더 내린 것 같아요. 이것도 그렇죠? 난 어쩌다 이런 것만 샀을까? 절대 안 오르죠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또 저를 슬프게 한 마비아라고 제가 팔 불 때 산 코인이 있는데 지금 일 점 사 불이죠. 오르는 게 하나도 없네요. 제 코인은 다 이 꼬라지입니다.